오늘의 말씀.
치우치지 말라. 그러므로 너희는 크게 힘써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것을 다 지켜 행하라. 그것을 떠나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여호수아 이십삼 장 육 절 말씀. 아멘.
이스라엘 사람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갔고 수없이 많은 전쟁들을 승리로 이끌었던 여호수아에게 마지막 순간이 찾아왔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의 지도자인 여호수아의 마지막 말을 듣기 위해서 여호수아가 살고 있던 세겜으로 모였지요. 여호수아는 모인 사람들에게 아브라함부터 이삭, 모세와 아론까지 이야기를 하나하나 전해줘요. 특히 애굽을 탈출할 때 있었던 일들은 더욱 자세하게 들려주죠. 그리고 말을 마치는데요. 여호수아는 이 말을 덧붙였어요. 여러분에게 말합니다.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십시오. 여러분이 그렇게 하지 않더라도 나와 나의 가족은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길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애굽의 군대도 광야에서의 일들도 가나안 땅에서의 전투도 경험했던 사람이에요. 그리고 그 모든 어려움을 이기게 해주신 하나님을 경험했죠. 그런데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군대와 광야, 전쟁보다 더 큰 위험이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것은 바로 애굽이나 가나안 땅의 우상을 섬기는 일이었죠. 여호수아는 자신이 죽고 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을 섬기게 되고 그렇게 된다면 하나님께서 이들과 함께하지 않으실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걱정이 되었던 거예요. 여호수아는 애굽을 나오면서 광야에서 지내면서 가나안 땅에서 싸우면서 보았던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들은 시간이 지나면 다 잊혀지고 말 거라고 생각한 거죠. 중요한 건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하나님과의 약속을 지키는 것뿐이었어요. 그래서 여호수아는 반복해서 이야기해요. 여러분들이 이방신들을 섬기면 하나님께서 벌을 내리실 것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아니라고, 그렇지 않을 거라고 하나님만을 섬기겠다고 말하는데요. 글쎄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정말 하나님만을 섬길 수 있을까요?
여호와를 아는 거룩한 다음 세대! 여호와를 아는 거룩한 다음 세대!
오빠 뭐 하는 거야?
은채야, 이천이십일 년이 얼마 남지 않았잖아.
어, 그런데.
뭐가 그런데야. 이천이십일 년을 여호와를 아는 거룩한 다음 세대처럼 살지 못해서 이제라도 열심히 구호를 외치면 좀 나아질까 하는 거지.
뭐라고?
나 참 정말 웃기네.
뭐가 웃겨? 너도 같이 외치자. 어서! 여호와를 아는 거룩한 다음 세대!
얘들아, 뭐가 그렇게 재밌어? 아니, 아, 이렇게 웃는 모습을 보기도 좋긴 한데 정전도 같이 좀 웃자. 무슨 일이야? 어? 어?
선우 오빠가 이천이십일 년 거룩한 다음 세대처럼 살지 못했다고 지금이라도 열심히 외치면 좀 나아지지 않을까 해서 저도 함께 외치고 있었어요.
음. 와, 너희들 진짜 진짜 기특한데? 그래도 거룩한 다음 세대를 생각은 하고 있었다는 거네.
그럼요. 이천이십일 년도 유초등부 표였으니까요.
그런데 선우야, 어떤 부분이 가장 힘들었어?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믿지 않는 사람들과 구별되어야 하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그런데 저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과 거의 비슷하게 살았던 것 같았어요.
어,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과 비슷하게 살았다. 음, 어떤 부분이?
아, 나도 알겠다.
아이, 은채, 쉿, 조용히 해봐. 선우야, 계속 말해봐.
우선 저는 승부욕이 강해서 게임, 아니, 게임을 할 때나 뭔가 대결을 해야 할 때 너무 큰 소리로 친구들과, 친구들을 배려하지 못해서 그 부분이 가장 속상했어요.
아, 그랬구나. 선우가 승부욕 때문에 배려하는 것이 힘들었구나. 우리 은채는, 은채는 어땠어? 은채는 거룩한 다음 세대로 잘 살았던 것 같아?
저도 당근이 아니.
<laughs> 왜 당근 아니야? 은채는 그럼 어떤 부분이 그랬어? 너무 궁금한데.
부끄러워요. 나중에 말씀드릴게요.
그래, 알겠어. 은채가 용기가 생기면 그때 말해줘, 알겠지? 아, 근데 얘들아, 정조는 지금 너무 감동받았어, 너희들한테.
네? 왜요?
우리는 거룩한 다음 세대처럼 살지 못했는데.
그래도 얘들아, 너희에겐 깨달음이 있었잖아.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거룩한 다음 세대로 살지 못했다는 안타까움도 있고, 이것을 너희가 나를 감동시킨 이유지.
음, 이해가 잘 안 돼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 깨달음이 없는 모습을 볼 수가 있단 말이야. 모세의 유언도 여호수아의 유언도 오직 한 분 여호와 하나님만 잘 섬기라고 했음에도 그들은 끝까지 그 말씀을 지켜내지 못했어. 아유, 생각도 안 하는 거야. 깨달음도 없고, 아유, 그러니 하나님은 마음이 얼마나 아프셨을까. 그런데 우리 은서랑 은채랑 선우는 일 년을 마감하면서 스스로 생각하고 깨닫고 다짐하고 실천하고 있잖아. <gasps> 이 모습이 얼마나 예쁜지 아니?
그렇다면 당장 부족한 우리 모습이라도 하나님은 마음이, 마음을 중심을 보고 기뻐하셔요?
은채야, 당연하지. 앞으로도 지금처럼. 아유, 물론 조금 더 노력하면 더 좋겠지만, 어, 생각하고 깨닫고 다짐하고 행하는 것을 잊지 않기를 바래요. 무슨 말인지 알겠지?
네, 알겠습니다.
꿈트리 친구들, 벌써 여호수아를 마치게 되었어요. 창세기부터 여호수아서까지 일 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습니다. 지금 이 순간 친구들에게는 어떤 말씀이 남아있나요? 이천이십일 년을 보내면서 여러 가지 추억이 있었지만 꿈트리 크크와 함께했던 순간을 잊을 순 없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천이십일 년 마지막 미션 출제자로 자부심을 갖고 준비하였습니다. 지금부터 이천이십일 년도 마지막 미션을 소개합니다. 오늘의 미션은 바로바로 이천이십이 년도 믿음의 결단하기! 이천이십일 년도에 잘 지키지 못했던 부분이 있거나 또는 거룩한 다음 세대로서 내가 꼭 해야 할 일을 생각해보고 그 부분을 결단합니다. 예를 들면 하루 한 장 성경, 성경 읽기, 매일 큐티하기, 꿈트리 미션 제대로 수행하기, 부모님께 순종하기, 긍정의 마음으로 살아가기 등 결심해주세요. 결심한 내용을 멋지게 포스터로 만들어서 내 방문에 붙여줍니다. 방문에 붙여주고 인증샷 찰칵! 밴드에 올려주세요. 이천이십일 년도 마지막 미션을 멋지게 수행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꿈트리 친구들 되길 바래요. 꿈트리 친구들, 이천이십이 년에 새로운 모습으로 만나요. 안녕!
꿈토리 크크.